최근 동해안을 중심으로 아파트나 고층 건물이 잇따라 들어서면서 경관 훼손 문제가 꾸준히 제기되고 있는데요. 이런 경관 보존을 위한 자치단체 차원의 장기적 계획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면구 기자가 보도합니다.
해안가를 따라 들어선 고층 건물에 백두대간은 옛 풍경을 잃었습니다. 불과 10여 년 사이에 벌어진 일입니다.
뭐 설악산이나 모든 게 이렇게 다 확연하게 다 보였거든요. 근데 지금 건물 때문에 하나도 보이는 게 없잖아요. 많이 안타깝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속초에는 15층 이상 아파트와 숙박시설 11곳이 한창 공사 중입니다. 건축 허가를 받고 건설을 앞둔 고층 건물도 10곳이 넘습니다. 이런 상황이 심화되는 가운데 속초시는 현재 체계적 경관계획을 수립하기 위한 관련 용역을 추진 중입니다. 용역비 5억 원을 전액 시비로 투입하는 건 부담이지만 늦출 수 없는 과제로 판단했습니다.
우리 시만의 보존 가치가 있는 유물들이 함께 공존할 수 있는 그런 경관계획 수립이 지금 필요할 때다. 그런 구체적인 마스터 플랜을 만들어야 될 때다.
2014년 개정된 경관법에 따라 인구 10만 명이 넘는 시군은 경관 보존과 관리 등을 위한 일명 경관계획을 의무적으로 수립해야 합니다. 강원도는 경관 자체가 관광 자원인 만큼 인구를 떠나 적극적 경관계획 수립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인구가 적더라도 그 경관이 유지돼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 그런 걸 하려면 일단 경관계획이 좀 기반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경관을 자산으로 해서 갖고 있는 지자체들은 그걸 좀 수립하는 게 좋겠다.
전문가들은 경관계획을 수립하면 대규모 건물 등이 들어서기 전 경관 심의 같은 절차를 통해 상대적으로 쾌적하고 조화로운 공간 창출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KBS 뉴스 정명구입니다.